나 때는 거의 없었어. 나 때는 군의관 공보의 대신 일반병으로 가는 케이스 거의 없었다. 이런 경우 가끔 있었거든. 그냥 학생 때 졸업 전에 군대 가는 경우 거의 뭐 한 학번에 한 명 있을까 말까? 나 때는 그랬어. 근데 요새는 엄청 많지. 나 때는 그냥 다 졸업하고 군의관 공보의로 가는 거였는데 나도 그렇게 갔다 왔고, 의대 졸업할 때 그 서약서를 써. 나는 군의관 아니면 공보의로 복무하겠습니다 하는 그 의무 복무 서약서를 쓴다. 그걸 써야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를 할 수가 있어. 안 그러면은 군대 갔다 와서 해야 되거든. 그래서 나 때는 다 그 서약서 쓰고 그냥 하는 분위기였지. 근데 지금은 아니지. 다시 가야 된다면 무조건 일반병이지. 어. 야, 기간이 두 배가 넘게 차이 나잖아. 군의관도 뭐 장점은 있긴 하거든. 대위니까 그래도 군대에서 대위면은 그래도 꽤 높은 편이잖아. 그러니까 뭐 이런 장점이 없진 않은데, 근데 기간 삼십팔 개월인 게 그냥 모든 장점 다 압살. 어, 비교 불가. 장점 아무리 많아도 삼십팔 개월 대 십팔 개월? 야, 이거 비교 안 되지. 그래, 그 노예 서약서야 딱. 졸업하자마자 바로 수련 받으려면은 그 서약서 써야 돼. 나도 그거 쓰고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 하고 그리고 군의관으로 갔다 온 거야. 근데 지금 같았으면은 그냥 현역병으로 갔다 왔지. 근데 나 때는 분위기가 그랬어. 약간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.